식단 관리는 손이 많이 가네.
그래서 그리팅이 바꾼다.
몸에 안 좋은 성분을 뺀 그리팅만의 오무소스로
쉽게 관리할 수 있겠지?
구이, 덮밥, 브리또 등 먹던 그대로 다양하게.
질리지 않겠네. 내게 꼭 필요한 영양을 맛있게 담은 그리팅의 맞춤 건강식단. 건강을 쉽게. Great Eating 그리팅.
왜 내가 좋아하는 건 다 몸에 안 좋다는 거야?
그래서 그리팅이 바꾼다.
화학 조미료는 빼고 멸치 육수와 계절 숙성 김치로 더 맛있는 그리팅 돼지고기 김치찌개. 인공 조미료는 빼고 조개 육수에 수제 페이스트로 더 풍미 깊은 그리팅 풍기 리조또.
아는 맛 그대로 건강하게 모두 바꾼 그리팅의 맛있는 건강식. 건강을 쉽게. Great Eating 그리팅.
왜 내가 좋아하는 건 다 몸에 안 좋다는 거야?
그래서 그리팅이 바꾼다.
자극적인 건 빼고 오징어 먹물, 굴액기스, 건고추로 건강한 그리팅 마라샹궈. 설탕은 빼고 과일 농축액으로 몸에 좋은 그리팅 바싹 소불고기.
아는 맛 그대로 건강하게 모두 바꾼 그리팅의 맛있는 건강식. 건강을 쉽게. Great Eating 그리팅.